안녕하세요. 2021년 새해 첫 방송입니다. 비록 코로나도 계속되고 또 20년 만에 한파다 이러면서 아주 추운 날씨가 계속되고 있지만 새해, 새달, 새 날들을 맞아서 새로운 희망을 품고 힘차게 발 맞춰서 열어나가시기를 기원합니다. 이럴 때 문병란 시인의 희망가라는 시 귀절이 생각이 나는데요. 잠깐 한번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싶습니다. 얼음장 밑에서도 고기는 헤엄치고 눈보라 속에서도 매화는 꽃망울을 튼다. 절망 속에서도 삶에 끈기는 희망을 찾고 시련 없이 성취는 오지 않고 단련 없이 명검은 날이 서지 않는다. 인생 항로 파도는 높고 폭풍우 몰아쳐서 배는 흔들려도 구름이 태양은 다시 뜨고 고요한 백길 순항의 내일은 꼭 찾아온다. 이런 시인의 희망가 가슴에 품으면서 오늘 새로운 일상을 여는 사람들 14번째 유튜브 방송 주제는 코로나 시대에 더욱 소중한 의료복지 공동체에 관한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마침 오래전부터 이런 활동을 잘 실천해온 모임이 있어서 찾아왔습니다. 바로 인천 평화의료복지 사회적 협동조합입니다. 이름이 좀 길죠? 그래서 이제는 인천 평화의료사협 이렇게 줄여서 말씀드릴게요. 2012년 그때 이제 대통령 선거 운동하고 그랬던 당시에 마침 그 대통령 후보이셨던 문재인 후보께서도 바로 이곳을 방문해서 이 좋은 의료복지 활동을 격려해 주시던 곳이기도 하지요. 이 인천에서 또 그리고 부평으로 들어오는 첫 마을 일신동이라는 하는 작은 마을에 주민들과 그리고 젊은 의사 선생님, 그 당시 의대생, 간호대생, 그리고 시민활동가들이 모여서 평화의원이라는 작은 병원을 만들고 협동조합을 꾸리면서 한 30여 년 동안 주민들과 함께 건강한 마을 만들기 활동을 벌여왔던 이곳, 이제는 30년 지난 동안에 뭐 한의원, 그 어려웠던 과정 거쳐서 치과, 그리고 이제 뭐 장애인까지 돌보는 그런 영역으로 아주 확대해가면서 모범적인 활동을 하고 있는 곳인데요. 오늘 조합 이사장이신 박양희 이사장님을 모시고 그간의 이 좋은 활동을 지역 공동체, 의료복지, 이런 좋은 활동을 어떻게 벌여왔는지, 그리고 또 코로나 시대에 이런 활동이 얼마나 소중한지 하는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예, 이사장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예.
여기까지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laughs>
저는 방금 소개받은 인천평화의료사협의 박양희라고 합니다.
예.
네, 저기 청장님께서 잘 소개해 주셨는데요. 저희는 96년에 인천평화의료생협을 주민들과 의료인이 공동으로 출자하고 그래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의료기관을 같이 설립해갖고 같이 운영하고 또 이용하면서 조합원들과 지역 주민의 건강을 지키는 활동을 해왔고요. 지금은 이제 더 나아가서 지역사회 통합 돌봄이라고 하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운영하는 사업소로는 이제 의원, 한의원, 치과, 검진센터가 있고요.
예.
요거 하나하나는 한꺼번에 생긴 게 아니고 조합원의 욕구에 따라서 조합원이 돈을 모아서 그때그때 20년 사이에 하나씩 하나씩 늘어나게 됐고요. 그리고 이제 그거 찾아오는 그 주민들을 찾아오는 것만 기다리는 게 아니고 저희가 찾아 나서는 방문 의료 시스템도 하나씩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정 간호나 노인 방문 간호 그리고 장애인 방문 간호 사업을 하고 있고요. 조합원은 지금 약 3,000세대가 넘었는데요.
아, 예.
예. 그 조합원들이 그 건강할 때 스스로 건강을 지키는 그런 건강 자치력을 향상하기 위한 건강 소모임 활동도 많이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 친환경 물품을 쓰기 위한 그런 활동도 하고 있고, 그다음에 지역 화폐 활동도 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그 특히 이제 코로나 시기에 그런 활동이 더욱 두드러졌었는데요. 지역사회에서 소외된 분들을 이렇게 찾아가서 돌보는 의료와 돌봄이 결합된 서비스를 제공하는 여러 가지 활동을 힘 닿는 대로 지역 주민인 조합원의 참여하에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참 말씀 들으면서 이런 좋은 동네에 살면은 삶의 질이 많이 좋아지겠다. 주민들이 이 동네에서 사는 것에 참 보람을 많이 느끼겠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때요? 이 동네에서 이 겉에 뭐 간판이 크게 붙어 있진 않아도 잘 찾아오시고 다 아는 그런 공간이죠?
네, 네. 아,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예를 들면 저희 그 체조교실, 그 갱년기를 지나서 노년기에 이르신 분들이 체조교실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예.
거의 한 20년 동안 그 체조교실로 삶이 굉장히 활성화되고 우울증도 극복되고 그런 활동을 하고 계시고요.
아,
저희가 또 이제 그 어르신들 재활 소모임을 했었었잖아요.
예.
그때 이제 청장님도 오셔서 격려 많이 해주셨었는데 그 어르신께서 정말 거의 기초생활 수급자에 가까우신 어르신인데 일주일에 2번 이 재활 소모임 때문에 내가 살았다.
<laughs> 아, 아,
그러면서 저희한테 선뜻 출자금을 정말 그분으로서는 굉장히 거금의 출자금을 그렇게 출자해 주신 적도 있어요.
아, 예,
그래서 이 지역에서 이제 의료사협이 그런 활동을 하는 거에 많이 동참을 하시고 의의를 느끼시고 또 경제적 기여도 해주시고 그렇게 하고 계시죠.
예. 아, 그 동네의 어르신이 지금 아주 좋은 사례로 미담이기도 하고 그게 뭐 억지로 만들어낸 게 아니라 정말 건강해지면서 스스로 이렇게 참여하게 되는데 실제로 초등학교 졸업하고 중학교, 고등학교 뭐 그래서 어른 돼서 이런 한 30년을 여기서 같이 지냈던 그 분들도 계시겠네요.
네. 그렇죠. 조합원님들도 그 이제 조합원이 되시면 가족 전체가 저희 그 주치 관계를 맺게 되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의원 또 한방 또 치과를 이용하시면서 주치의처럼 생각하게 되고 나의 뭐 그 개인 병력이나 사회경제적 상태나 환경 둘러싼 환경이나 이런 거를 잘 알게 되면서 과잉 진료하지 않고 적절한 처방을 하고 또 생활 처방까지 뭐 운동이나 그런 건강한 관계를 만들어 나가는데 그 저희 조합이 큰 역할을 하고 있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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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정말 그 특별히 또 의료라는 실제 건강하고 직접 관계된 것들을 협동조합으로 한다 하는 거는 전국에서도 이런 공동체는 드물 텐데 모처럼 또 오늘 새해 함께 이 전문적인 그리고 이런 새로운 일상에 좋은 조언을 주시는 우리 박 박사님 이런 공동체에 대한 특별하게 이렇게 생각되시는 면을 한번 말씀 주시죠.
네.
좀 여기 벌써 25년 됐는데 아마 이게 전국의 기폭제처럼 어떤 좀 뭐 이게 됐는지 안성에도 있어요.
아, 예, 예.
그리고 또 한 군데는 춘천에도 있어요. 양창모라는 분인데 그분은 녹색평론을 읽고
네. 네.
예,
거기에서 그냥 거기 농부와 똑같은 마음으로 어렸을 때부터 여기서 이제 지역 주민이 돼서 이제 출자금을 내고 하는 것이 여기 삶이 뿌리 내려진다는 것.
예, 예,
어쩌면 사실 그거는 우리는 새로운 일상을 찾고 있지만 그것이 원래의 일상이고 우리는 잘못된 일상을 살고 있었는데 원래의 일상으로 우리를 안내해 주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우리 또 우리 평화의사협 이렇게 얘기를 하죠.
네, 의료사협.
예, 예, 의료사협이라고.
네.
이 실제 조합비가 뭐 부담이 많거나 또는 이 조합의 운영에 대해서 참여하기 어렵거나 그런 게 아니죠. 그리고 또 꼭 뭐 여기 요 동네 사람만이어야 된다, 뭐 주민등록증 이렇게 뭐 대조하고 그런 것도 아니고 그럴 테니까.
네, 네. <laughs> 그런 거 아닙니다. 조합원이 되시기는 이제 굉장히 간단한데요. 전국 어디서나 조합원은 되실 수 있고요. 다만 이제 저희 사업구역은 이게 인천과 이제 경기도로 되어 있고요. 조합원은 누구나 되실 수 있고, 5만 원의 출자금을 내시면 조합원이 되실 수 있고요. 그다음에 나중에 그거는 또 조합원 탈퇴하실 때 출자하신 금액은 다시 찾아가시는 거고요. 그 대신 저희가 이제 그렇게 출자하신 거에 대해서 건강을 이익으로 돌려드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건강 소모임도 같이 하시고 또 뭐 이렇게 이웃 간의 그런 반모임 같은 거, 그런 모임, 건강한 관계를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 저희가 사실 이제 건강을 그냥 신체적인 건강뿐만 아니고 정신적인 건강, 사회적인 건강, 또 나나 우리 가족만의 건강이 아니고 우리 전체 사회가 건강해야 되는, 그리고 영적으로 생태적으로도 건강한 관계를 맺이하는 거, 맺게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초석으로 이제 조합원을 가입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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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도 직접 뭐 제 아이나 저나 이렇게 조합으로 가입해 보니까 이 동네 병원에서는 독감 예를 들어서 예방주사 이미 다 떨어졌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좀 더 싼 가격에 좀 더 그 찾아오는 조합원들한테 예방주사를 한다든가 또는 뭐 이렇게 아까 말한 주치의처럼 건강기록 카드가 쭉 있어서 예, 지금 상태 그리고 이전의 상태 비교해 주면서 한다는 게 참 자본주의 사회가 제일 힘든 게 건강을 잘 챙기기 위해 병원의 문턱이 높고 아까 우리 박 박사님 얘기한 것처럼 뭐 권위라는 것 때문에 또 쉽게 소통하기 어려웠던 부분이 여기서는 굉장히 그 함께 그 건강 의료 이런 것들을 또 말씀하신 대로 동네의 즐거운 공동체뿐 아니라 예, 그 아주 확산시켜 나가는 그런 걸로 좋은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네, 네, 그렇습니다. 이제 건강 공동체고요. 이제 저희 나라에 이렇게 1차 의료가 아직 충분히 강화되지 않고 있습니다.
예,
이제 1차 의료는 이제 1차 진료랑은 다른 개념으로요. 이제 지역 주민들이 처음으로 만나게 되는 의료의 관문이면서도 예방부터 관리, 치료, 재활까지 포괄적인 진료를 제공하는 곳이고 또 연속성이 있어야 되는 그런 1차 의료가 강화될 때만이 여태까지 쭉 논의하셨던 그런 그 코로나19 이후에 새로운 일상을 회복하는데 1차 의료 강화가 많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음, 음,
그거의 가장 기본은 이제 주치의 제도라고 생각하고, 또 이제 제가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그 병원까지 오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한 방문 의료 시스템이 좀 더 강화됐으면 좋겠다.
예, 예, 예,
그 방문 의료가 참 좋은 그 서비스인데 아직 활성화되고 있지 못하고 있어요.
예,
우리 이제 올해부터 그 1차 의료 왕진 그 시스템이 그 정책화돼서 시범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뭐 노인이나 장애가 있으신 분들 병원까지 오려면 뭐 준비해야죠. 차 타고 가야죠. 병원에 가서 대기해야죠.
예, 예, 예,
뭐 하여튼 4시간 정도가 걸리는데 그 훈련된 그 전문인이 직접 나가서 집에서 편안하게 좋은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고 또 의료진도 같이 성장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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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환자가 그 환자의 삶의 여건들을 같이 보면서 의료진도 정말 의료가 뭔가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되고 또 이렇게 팀적인 협력을 할 수가 있어요.
아, 예, 예,
의사뿐만 아니고 간호사, 사회복지사, 작업치료사, 또 약사님들 다 역할이 필요해요.
예,
그렇게 해서 정말 이 지역사회에서 누구도 소외되지 않는 그런 모두를 위한 건강을 실천할 수 있는 좋은 시스템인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그런 그 코로나19 시대에 이제 두 가지를 크게 들으려면 공공의료가 강화돼야 된다는 거하고 그런 1차 의료가 강화돼야 된다.
어, 예, 예,
그런 점을 좀 국민들께서 같이 아시고 노력해 주시고 같이 이제 그런 정책을 만들기 위해서 애쓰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네.
이건 뭐 정말 국민뿐 아니라 지금 포용국가, 포용사회 얘기하는 우리 정부와, 예, 중앙정부와 지방정부가 다시 한번 이 현장에서의 이 필요한 얘기들, 특히 코로나 시대 무엇보다 건강 때문에 우려하고 또 실제로 고통을 겪고 있는, 그리고 소외되기 쉬운 사람들의 그 목소리를 이렇게 통해서 잘 들을 수 있는 그런 사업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이제 이렇게 또 우리 박 이사장님께서 지역사회에서의 공공의료, 1차 의료 이런 중요성 말씀하신 거에 덧붙여서 우리 박사님.
그 평등하면 건강하다라는 책이 있어요.
네. 네.
유명한 얘기죠.
네.
이제 그런 사례들도 많이 있지만 이제 요즘 이제 코로나19가 들었다 하면서 자꾸 안 드는 이유가 아픈 사람들, 특히 나이 먹은 사람들을 좀 본인 이제 어떤 제도에 의해서 한 군데 몰아놓고 집중 치료를 해준다 이렇게 생각할지는 몰라도 소외된 거거든요.
네. 네.
서로 소외되고 이제 비참해지는데 젊은이들하고 같이 어울리게 해주면 훨씬 건강해진다는 거예요.
여기는 이제 지역에서 그런 것을 이끌어 줄 수 있는 곳이다. 그래서 건강에 대한 개념을 저는 의사한테 맡기면 안 되고 의학 박사한테 맡겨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그들은 20대 청춘을 건강의 기준이라고 볼 거예요. 그거보다는 이웃이 같이 있는 곳에서 건강이 창출된다는 것을 주치제도도 막 그런 것에서 올 수 있고, 여기도 보면 춤을 출 수 있는 마루도 있잖아요.
네. 네. 예.
보니까 20대, 10대들이 와서 복잡한 춤 추는 것 같지는 않고요. 나이 드시는 분들이 이제 서로 이제 보조해주면서 배려해가면서 격려하는 그런 자리 같아요.
네. 네.
그런 데서는 건강이 저절로 나올 것 같습니다.
예, 바로 예, 저도 이렇게 보니까 여기 노년 체조 뭐 예, 또 얼마 전에 여기서는 그 음악 교실 뭐 어르신들 뭐 이런 거 지금 얘기하신 대로 예, 좀 더 평등하게 예, 그리고 또 지역에 걸맞는 사람들의 관계에서 좋은 이 사업 그리고 그렇다고 이 건물을 무슨 이 공간을 나라에서 돈 받아서 하는 게 아니라 주민들이 힘으로 예, 단 몇천 원, 몇만 원이라도 하고 했다는 점에선 참 소중한 사업 잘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네. 그렇죠. 주민들의 힘으로 만들어낸 공간이죠. 네. 예.
네, 문득 예, 말씀 더 뭐.
아니요, 아까 박 박사님 얘기를 듣다 보니까 저 먼저 번 회에서 그 FEC의 그
예,
음.
지역 주도권 얘기하셨는데 그게 이제 음식과 에너지와 케어는 지역에서 공급 자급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셔서 그거에 제가 너무 공감을 했고요. 마침 이제 고령화가 굉장히 진행되다 보니까 정부에서도 살던 지역에서 나이 들기 그래갖고 이제 그 지역사회 통합 돌봄, 자기가 살던
아.
예, 예.
지역에서 같은 그 이웃인 그 이웃들로부터 필요한 서비스를 받으면서 편안하게 여생을 보내는 그런 지역사회 통합 돌봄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요. 저희도 사실은 그게 저희가 한 20년 동안 해왔던 사업인데 최근에 이제 정책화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코로나19에도 저희는 이제 그런 그 아까 배제됐다고 하는 노인이나 어르신들이나 장애인들을 1대1로 찾아가는 건강 짝꿍, 건강 돌봄 활동을 했고요.
아,
특히 이제 뭐 영양이나 낙상 위험, 또 감염 위험, 그다음에 그 정서적 지원, 또 그다음에 이제 운동 같은 거 같이 하는 그런 그 방문 활동을 그래도 끈을 이어갖고 그다음에 이제 안부 묻기 전화 활동을 한다든지 조합원들이 이제 마스크를 만들어 갖고 또 그거를 이렇게 전달을 한다든지 각종 그 의료 사업별로 그런 활동들을 열심히 했어요.
예. 아,
그래서 앞으로 그 지역 안에서 이렇게 케어 문제가 해결되는 그런 미래가 왔으면 좋겠다.
음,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이미 오래전부터 지역사회 통합 돌봄, 이제 행정에서 정부에서 뭐 사업한다 그러지만 여기서는 이미 그런 활동을 해오고 그것에 시민들이 여기 지역 주민들이 이미 다 체화돼서 잘 참여하고 있는 그런 말씀 주셨습니다.
네. 네.
뭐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하는 게 제가 현장 가면서 늘 느끼는 거지만, 특별히 인천에서 요 근처에서는 아마 이 의료 사협이 우선 먼저 생겼고 또 아직도 유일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네, 네,
그런 점에서는 생소하다 그럴 수도 있고, 과연 정말 그렇게 지역 주민들하고 그렇게 이 민주적이고 평등하게 할 수 있는가 궁금하시면 언제든 찾아오시면 건강에 관해서나 뭐 일상생활에 관해서 우리가 지켜야 할 것, 그리고 같이 나눠야 할 것들을 잘 얘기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오늘 다 못한 얘기는 저희가 이제 화면으로, 자료 화면으로도 이제 내보낼까 하고요.
네,
하여튼 무엇보다 금년도 코로나를 우리가 곁에 두면서 또 한편 그것을 잘 이겨나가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새해 첫 방송으로 가장 오래되지만 가장 민주적으로 잘, 그리고 또 이후에 소중한 공간으로 자리 잡게 되는 인천 평화의료복지협동조합을 찾아왔습니다.
네,
이제 여러분 우리 유튜브 방송 보시는 분들도 좀 이해가 되셨죠? 이제 코로나 시대는 더구나 더 멀리 있는 큰 병원이 아니라 동네 안에서 주민들과 함께 작은 의료복지 공동체의 소중함 잘 느껴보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마침 이 즈음 해가지고 자료를 한번 보니까 부탄이란 나라는 그 인구도 많고 그래서 코로나에 그 사망자도 많이 있다고 하는 인도와 중국의 가운데 80만밖에 안 되는 작은, 그리고 뭐 국민소득이 3,000불밖에 안 되는 가난하지만 뭐 이미 그 국민 행복 지수도 높다고 하는데, 세계적으로도 그 WHO 보건기구가 코로나 사망자도 한 명도 없는 나라로 인정을 했는데, 그 가장 비결은 사전 예방, 사전 대비가 철저했다고 그렇게 인정을 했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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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바로 저는 오늘 여기서 만난 이 공동체가 그런 코로나 시대의 사전 예방, 사전 대비를 잘 해주는, 이 국가 안에서도 정말 그런 역할을 해주는 공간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런 점에서는 우리 지금 코로나 시대에 거대하고 돈 많이 들고 차별되고 뭐 이런 거보다 함께하는 그런 공동체에 대한 이해, 금년 들어서 더 우리가 좀 강화하는 것이 필요한 시민들의 역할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뭐 이제 우리가 마무리해야 될 때라고 생각이 들고요. 올해 마지막으로 올해 뭐 특별히 우리 유튜브 그 독자들한테 이 사업에 이럴 때는 꼭 이렇게 코로나 대비해서나 뭐 어떤 건강 지원 활동을 어떻게 해보십시오 하고 건의하실 말씀이 좀 있으실까요?
네.
아니면 정부에서라도 꼭 이거는 <laughs>
네. 어쨌든 코로나19 시대에 건강과 안전이 굉장히 중요한 문제로 대두됐는데 그 건강과 안전은 이제 개개인이 노력한다고만 달성될 수 있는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우리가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모두의 문제이고, 그래서 결국 자기가 사는 지역사회에서 제일 가까운 병원, 뭐 제일 가까운 학교, 제일 가까운 어린이집, 제일 가까운 요양시설 이런 데의 그런 서비스를 믿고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그 신뢰 관계가 구축되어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저희도 이제 그러기 위해서 노력을 할 거고, 정부나 뭐 지자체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역사회에 있는 그런 모든 사람들이 소외되지 않고 서비스를 누릴 수 있도록 그런 그 서비스 연결망을 좀 촘촘히 갖고 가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싶습니다. 네.
예, 그래요. 예, 뭐 요즘에 나온 책자 중에 천하대혼돈이라는 책이 있다고 합니다. 정말 코로나로 천하가 대혼돈된다 하는 거랑 일맥상통하는 책인데 그 책의 내용도 바로 인간이 이 지금 기후위기, 지구 이 재난에 얼마나 위험이 큰지 하는 거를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거, 이제 우리가 다시 되돌아보고 또 새롭게 잘 개선 방안, 또 살려나가는 방안을 찾아야 된다, 이런 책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새해마다 생각하는 거는 이래야겠다 하고 하는데 그걸 잘 못 지키는 작심삼일로 끝나는 <laughs> 그런 것도 뭐 헛된 희망 증후군 뭐 이렇게라고 불리는데, 예, 그건 너무 큰 목표를 세워가지고 그 기대치에 못 미쳐가지고 된다고 하는데, 오늘 말씀 들으면서 올해의 작심은 무엇으로 할까 하는 걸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하루에 한 번 지금 그 기후위기, 이 탄소 발생 이런 문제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뭐 쓰레기 하나 재활용하거나 이 플라스틱 쓰레기 하나 줄이거나 또 우리 삶에서 뭐 어떤 식으로 기후위기에 대응할 것인가 한 번씩 생각해 본다든가, 또 하루에 한두 번씩은 어려운 이웃에 대해서 실천하는 도움 활동을 하거나 안부를 전하는 뭐 전화를 한다든가, 하여튼 너무 거창한 거 말고요. 이 시기에 오늘의 내가 할 일 잘 세워서 작지만 또 보잘것없다고 생각할 수 모르지만 현실적이고 필요한 일들을 잘 만들고 목표 세우고 그것이 나중에 큰 성취를 이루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목표 세울 거 많지만요. 오늘 우리 새로운 일상을 만들어가는 열어가는 사람들한테는 여기에 걸맞는 새해 목표 한번 세워보시고 작심이 365일 되도록 바라고, 그 중에 하나는 우리 지역 안에 작은 공동체, 또 그리고 소중한 공동체를 잘 키워나가는 그런 활동들 생각해 보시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럼 여러분 또 새해 다음 날 뵐 때까지 건강하시고 좋은 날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